우리 아그들이 나보고 하는 말이 형님은 초딩 입맛입니다 하거든. 내가 소세지, 돈가스, 짜장면, 떡볶이를 달고 사니까 그런 것 같은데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다 튀기고 기름지고 달고 짜고 맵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. 그런데 말이지, 언제부터인가 혈압이 높아지더니 슬슬 몸이 예전 같지 않더라고. 그래서 이거 나이 먹으니까 생기는 병인갑다 생각했거든. 근데 내가 아는 형님 중에 나보다 20살이나 더 드신 분이 있거든. 나보다 더 쌩쌩해. 그래서 내가 그 형님 일상을 유심히 관찰했거든. 한 일주일을 같이 지내보니까 이유가 있더라고. 그래서 네가 즐겨 먹는 음식이 몸에 안 좋은 거라면 몸에 쌓여 하나둘씩 망가지는 걸 경험하게 된단 말이야. 당장 안 좋은 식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은 더 이상 고칠 수 없는 지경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. 자, 그럼 그대로 다시 생각해보자고. 네가 죄를 짓고 있는 몇 가지 안 좋은 습관들로 인해서 때가 되면 병 고치기 힘든 상태가 된다는 것이야. 이처럼 아무리 선한 일을 한다고 복음을 전하고 나눔을 실천하고 하더라도 안 좋은 죄의 습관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면 아무 소용없다는 얘기야. 결국 복음을 전하고 나눔을 실천하고도 지옥의 심판을 맞이하게 된단 말이야. 육체도 병을 고칠 수 있는 한계가 있듯이 영혼도 용서를 받을 수 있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야. 내가 용서를 계속 구한다고 죄가 씻은 듯 없어지는 것이 아니야. 의사가 처방한 약이나 수술을 통해서 회복을 한 뒤에 그 나쁜 습관을 완전히 버리고 더 이상 그 습관을 하지 않을 때 좋은 음식도 효과가 나타나고 병이 완치된다는 말이고, 이와 같이 하나님의 경고대로 그 나쁜 습관을 끊어내야 비로소 선한 일이 효과가 있게 되고 영혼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이야. 암은 끊어내야지. 암을 용서하고 함께 산다는 건 머저리나 하는 짓이지. 그러니까 의사 도움 없이 병을 고치기 힘든 것처럼 성경 말씀인 하나님 능력 없이는 고치기 불가능한 것이야. 죽어라 해봤는데 안 되지. 그렇다고 사람은 원래 안 되는 거라고 짓거리는 놈들 절대 따라가지 마. 진짜 믿는 인간이면 다 되게 되어 있어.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야. 경건한 모양만 하지 말고 능력을 마음으로 믿고 해봐. 하나씩 되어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테니까. 인생이란 광야에서 한순간에 쉽게 되는 일은 없어.
넘어지고 후회하고 다시 일어서면서 말씀이 다시 생각나고 그 말씀이 내 일상에서 반복적으로 체험이 되어질 때 비로소 하나씩 말씀이 새롭게 깨달아지면서 전에 안 되던 게 되어져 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야. 그러니까 지금 안 되고 있다고 절망할 필요 없어. 내일이 찾아오는 한 너는 될 때까지 도전해야 하는 거야. 포기하지 마. 미루지 말고 당장 해. 습관이 굳어지면 평생 못 고친다. 이 형님이 다음번에는 애들 시켜 성경 구절을 인용해 줄 테니 또 전화 기다리거라.